오늘은 을사오적 중 이근택입니다. 끈질긴 생명력, 그 더러운 이야기. 난 천팔백팔십이 년 임오군란 때 충주로 피란 온 명성황후에게 매일 싱싱한 생선을 바치며 환심을 사서 군부 대신 국방부 장관까지 올라갔어. 근데 을미사변 명성황후가 시해되고 일본이 점점 힘이 세지는 거야. 그 일본군이 궁궐 포위했을 때 난 직감적으로 알았어. 그리곤 저항하지 않고 문을 열어줬지. 난 친일파가 되었어. <laughs> 주인이 바뀌면 나도 변한대. 나라가 망해도 나는 잘 살아. 기생충처럼 숨어 피를 빨아먹고 사는 끈질긴 생명력, 그게 나야. 근데 천구백육 년 어느 밤 내 침실에 자기 기산도가 들어와서 내 몸을 열 번 넘게 찔렀어. 아, 죽는구나 했는데 나 안 죽었지롱. 그리고 내 동생들도 모두 작위를 받았어. 일제강점기 유일한 삼형제 귀족 집안이 되었어. 멋지지? 주인이 바뀌면 나도 변하면 돼. 나라가 망해도 나는 잘 살아. 기생충처럼 숨어 피를 빨아먹고 사는 끈질긴 생명력, 그게 나야.
이근택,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 기생충처럼 힘에 왔다 갔다 한 너를 후손들은 꼭 기억할 것이다. 살아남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떻게 살았는지가 중요한 거다.